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용 잘 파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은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두 행악자와 더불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사건, 그리고 그 십자가 위에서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마디의 말을 하게 될 때 두 가지의 말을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아, 십자가 위에서의 일곱 마디, 우리가 가상칠언이라고 하죠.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마디의 내용은 사복음서 전체를 살펴봐야 일곱 마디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각자가 기록하고 있는 부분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그 중에 두 가지의 말이 등장을 하죠. 그 두 가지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돌아볼지, 그리고 이 사건에 대해서 어, 살펴보면서 우리를 또 다른 면에서 어떻게 살펴볼지를 한번 헤아려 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아, 이 두 행악자가 어떠한 악을 일삼았는지는 명확하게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바라바를 생각했을 때, 아, 이 사람도 민란과 살인을 저지른 사람들일 가능성이 크지요. 이때 민란이라 함은 로마의 지배 속에 있었기 때문에 로마에 저항하는 반란을 일삼는 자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치범일 수 있죠. 그러나 그 가운데 민란을 꾸미면서 살인을 일삼았던 자였기 때문에 흉악범으로 간주가 되는, 그래서 그들도 십자가에 달려서 죽을 수 있는 굉장히 위험 인물이란 말이죠.
공공연하게 위험 인물인 이 두 행악자와 예수님께서 같이 매달리신단 말입니다. 다시 한번 삼십이 절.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 해골이라고 하는 곳은 아람어로는 이제 골고다, 여러분이 아는 골고다이고요. 나중에 이제 영어로는 이제 갈보리가 되는 곳입니다. 해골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두 가지의 추정이 있습니다. 그때 십자가에 여러 처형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해골이 그 주위에 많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추측하기도 하는데, 대부분 더 많은 관점은 그 자리의 지형 자체가 해골의 모양이랑 닮았기 때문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해골이라는 곳에 예수님을 가운데 놓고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행악자가 달리게 되지요. 왜 이렇게 행악자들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을까요? 굳이 왜 예수님을 가운데 놓고 두 행악자를 오른편과 왼편에 같이 처형을 하게 했을까요? 아, 이런 것도 하나하나 의도가 있고 하나하나 예언의 성취가 있긴 하거든요. 아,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이 중반쯤에 보면 이 행악자와 함께 범법한 자처럼 헤아림을 받게 하려 하심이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결국 로마 입장에서 보면 두 행악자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게 함으로 예수님도 그들과 같은 흉악범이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함이었지요. 로마의 입장에서는 똑같은 부류, 똑같은 처지의 사람, 똑같은 행악을 범하는 사람으로서 많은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한 것으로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예수님 스스로에서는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대한 성취이기도 한단 말입니다. 아, 이게 하나님의 신비로움인데요. 나중에 이 부분을 또 다시 한번 다룰 기회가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뜻의 이룸, 말씀의 성취는 굉장히 오묘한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선택을 통해서 완성하시거든요. 아, 이 부분을 나중에 한번 묵상할 시기가 있을 겁니다. 우선 한번 따라와 보시죠. 삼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네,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마디 중에 한 마디를 배우는 건데요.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 이 예수님의 말씀과 오늘 누가복음에서 또다시 등장하는 이 가상칠언 중에 한마디를 보시면 사십삼 절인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사하여 주옵소서라는 말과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는 말, 이 두 가지가 등장하거든요. 근데 이 두 가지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그 의미를 진정으로 다 담아낼 수 있는 대표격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사하여 주옵소서는 죄의 용서, 사심에 관한 거고요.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구원이란 말입니다. 죄의 용서와 구원을 다 내포하는 두 마디가 실려 있습니다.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가? 죄의 용서에 있고 우리의 구원에 있다. 이것을 두 가지의 이 예수님의 말로 다 소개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것을 조금 더 들여다볼까요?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때 저들이 누굴까요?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처벌과 심판에서 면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할 때 이 저들은 누굴까요? 단순히 로마 군인들만 얘기하진 않을 겁니다. 아, 빌라도와 유대인들만도 얘기하지 않을 겁니다. 모두가 포함되는 거거든요. 우리 모두가 포함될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인 것 같고 성경 인물의 입장인 것 같아서 대입을 그렇게 시킨단 말입니다. 이방인이나 우상을 섬기는 민족들이라고 생각하지 않죠. 우리가 이방인이거든요. 우리가 이방인 아닙니까? 우리가 그들에 포함되어 있는 자고, 그러기에 우리에게도 죄의 용서와 구원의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잘 보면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 그들은 그들이 하는 일들을 잘 몰랐을까요? 무엇을 얘기하고자 하냐면 그들은 예수님께서 신성 모독을 범하는 굉장히 괘씸한 사람으로, 행악자의 한 사람으로, 굉장히 자기의 착각 속에서 자기가 마치 하나님인 양 굉장히 정신 나간 소리를 하는 사람으로 사람들이 다 내몰고 있단 말입니다. 그럼 그들의 심정 가운데 이 사람이 죽게 되는, 예수님이 죽게 되는 것은 마땅히 이러한 이유 때문이며 우리가 이렇게 고함치면서 이를 십자가에 지게 하는 것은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책임이요 우리의 몫이다라고 생각했을 거란 말이죠. 자기들이 하는 일이 자기 스스로는 마땅한 동기와 원인, 마땅한 이유를 가지고 자기 스스로의 행동을 삼습니다. 자기들이 모른다고 생각하지 않을 거거든요.
이게 우리에게 무슨 의미를 가져다 줄까요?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하니까 우리는 마냥 아무것도 모르는 것에 대한 그냥 순수한 무지 속에 있다고 생각하나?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우리는 교활합니다. 생각보다 우리는 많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생각보다 우리는 동기부여를 많이 받습니다. 내가 이 일을 하는 것에 있어서 내가 왜 하는지에 대한 내 나름의 논리를 가지고 있지요. 백성들도 논리를 가지고 있고 유대인들도 논리를 가지고 있었으며 로마 군인들도 논리를 가지고 있고 빌라도도 논리를 가지고 있기에 자기가 하는 행동에 있어서 마땅히 이것은 내가 지금 이 현실 속에서 처해야 될 행동이다라는 자기 스스로의 생각이 있단 말이죠. 그러한 생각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정말 맹하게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아닌 이상 아무도 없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죠? 우리는 우리가 죄를 저지르면서 무지 속에 죄를 저지르지 않습니다. 우리 나름대로 다 생각이 있거든요. 나름대로 내가 이것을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나름대로의 이유를 가지고 살아간단 말입니다. 그러니 죄를 범하는지를 잘 알지 못합니다. 내가 이렇게 저 사람에게 대하는 것은 저 사람이 마땅히 이렇게 했기 때문이며 나는 억울하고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마땅히 나는 지금 취해야 될 행동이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 우리 가운데 나는 이런 죄를 저지르고 있어로 자기 스스로를 제삼자의 입장에서 관찰하는 사람은 우리 가운데 있을 수가 없죠. 우리는 다 그렇게 죄를 범하고 있으며 그래서 우기기를 잘하고 있으며 그래서 자기 스스로를 잘 관찰할 수 없습니다. 아, 그러기에 우리가 포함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들 보고 어떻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몰 수 있을까? 어떻게 바라바는 풀어주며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아달라고 고함칠 수 있을까? 우리는 그들을 보면서 이해하지 못하지만 우리 또한 그들 틈이 있음을 여기서 발견하게 되죠. 아무도 우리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검증할 수 없거든요. 자기에게 마땅한 이유가 있어서 우리가 죄를 저지르는지 우리 스스로도 잘 알지 못하는 굉장히 큰 합리화 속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저항할 때가 많이 있단 말입니다. 이 문구가 그렇지 않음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너네들은 너네들이 마땅히 그렇게 생각해서 한다고 생각하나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너네들은 그것을, 그 의미를 잘 알지 못한다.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그게 옳은 건지도 잘 판단하지 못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하는 겁니다. 저들이 무슨 행동을 하는지 도저히 알지 못합니다. 그냥 불쌍히 여기고 있습니다. 자기에게는 마땅히 혈기를 부리는 것이 마땅한데 그렇지 않음을 얘기하면서 너네들은 지금 안다고 하지만 너네들이 그렇게 행동하는 거 모르는 거야.
그러니 하나님, 저들의 무지함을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가 다 포함될 수 있죠. 우리 모두의 무지함, 우리 모두의 혈기 가운데 우리는 안다고 생각하나 여전히 모르는 상황 속에서 죄를 합리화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안다고 생각하나 모르는 너희들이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없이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뭐라고 이어지냐면요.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병사들이 제비를 뽑아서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갔거든요. 그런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은 발개 벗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왜 이러한 옷을 제비 뽑아서 나눠 가졌을까요? 그게 우리에게 중요하거든요. 왜 로마 병사들이 이렇게 옷을 나눠 가졌냐면 관습 때문입니다. 이러한 십자가에 매달린 사람들의 모든 것을 발개 벗겨서 나누는 풍습이 있었거든요. 즉, 그들은 늘 해왔던 대로, 늘 가지고 있던 문화대로, 자기들이 옳다고 여기는 관습대로 그 일을 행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굉장한 큰 모욕을 당하는 상황이 되죠. 지금 우리가 그러하거든요. 논리가 없지 않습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습관이 있거든요. 습관대로 쫓다 보면 그것이 예수님께 얼마나 수치가 되는지를 우리는 전혀 알 수 없죠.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습관, 내 개인이 가지고 있는 습관, 가정이 가지고 있는 습관은 이것이 옳은지 그른지에 대한 객관적 검토를 할 수 없이 지나가게 될 때가 많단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당연히 안다고 생각하죠. 전혀 모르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관습대로 하다 보면 하나님 말씀으로 내 관습과 나의 성향과 우리 가정에 대한 분위기와 뉘앙스를 다 하나님 앞에 검토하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면서 죄를 저지르게 되는 거죠. 그러나 전혀 모르는 상황인 겁니다. 삼십오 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지금 여러 사람들 대상들이 나타나고요. 그 대상들이 하는 표현들이 나타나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십오 절에는 관리들은 비웃어, 비웃음이 있죠. 삼십육 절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그리고 삼십구 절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비웃고 희롱하고 비방하는 게 등장합니다. 이것이 다 우리가 행하고 있는 것들이며 우리의 삶 가운데 자주 나타나는 것들이죠. 근데 이 대상을 한번 여러 대상으로 나눈 것을 우리 잘 들여다보십시오. 삼십오 절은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두 번째 대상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세 번째 대상 삼십육 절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네 번째 대상 삼십구 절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백성과 관리와 군인과 행악자, 이것에 대한 대상을 나눈 이유가 무엇일까요? 행악자는 같이 처벌을 당하는 사람이란 말입니다. 예수님과 같이 처벌을 당하는 사람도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핍박을 행하는 자, 군인들도 예수님을 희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지도하고 명령하는 지도자인 관리들도 예수님을 비웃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서서 구경하고 있죠. 여러분, 중립은 대세의 편을 들어주는 겁니다. 우리는 제삼자의 입장에서 중립으로 한 발 빼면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하는 착각이 있거든요. 저 사람 편도 들어주지 않고 이 사람 편도 들어주지 않을 거야. 난 제삼자의 입장에서 중립을 지킬 거야는 굉장히 너그럽고 자기 삶을 잘 건강하게 지키는 것처럼 착각을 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 침묵하면서 구경하는 제삼자는 대세의 편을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대세가 악하면 악한 것을 방관하는 사람이 됩니다. 이 내용을 여러분 잘 묵상하셔야 됩니다. 정치적으로도 교회의 여러 큰 소리 속에서도 다 포함되는 거거든요. 나는 중립한다 그러면 되게 멋있게 중도를 지키는 것 같은데 큰 소리 치는 사람들 편 들어주는 겁니다. 지금 관리들과 군인들과 행악자들의 모두가 다 비방하고 있는데 거기서 구경한다는 것은 그들 편을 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피해갈 방법이 없습니다. 나는 중립을 지키고 멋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크나큰 착각입니다. 우리는 다 그 죄의 가운데 가담하고 있으며 방관하고 있으며 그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꼴이 되는 거죠. 모두가 다 그렇게 희롱하면서 비난합니다. 그러면서 동일한 논리가 뭐냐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이 논리가 계속 등장하고 있는데요. 만일 너가 그리스도면 너 자신을 구원해봐라. 이게 굉장한 논리 아닙니까? 사실상 굉장히 합당한 논리처럼 들리거든요. 너가 그동안 구원자라고 얘기하지 않았냐? 남도 구원시킨다고 얘기하지 않았냐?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구약에서부터 계속 예언하던 그 그리스도라고 얘기하지 않았냐? 그러면 지금 너가 그리스도임을 드러내줄 때다. 남들 구원한 거 말고 너 스스로를 구원해 본다면 우리 모두가 믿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게 다른 복음서에서 보면 그렇게 정말로 얘기합니다. 너가 그렇게 스스로 십자가에서 내려온다면 내가 믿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의 모습이 들여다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늘 이렇게 하나님께 저항하거든요. 하나님, 만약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신다면 믿겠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 우리의 괴로움을 극복하게 해주신다면 내가 믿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함에 대해서 인정하겠습니다. 우리는 늘 조건을 내면요, 우리의 무거운 현실에 대해서 이것을 건져주는 것을 하나님 믿는 것에 대한 근거로 삼으려고 하죠. 그러니까 정말 초점은 내 스스로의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것일 뿐, 그 그리스도가 정말로 성경의 예언대로 우리에게 허락된 그리스도인가에 대한 확인은 별로 없죠. 내 문제만 해결되면 됩니다.
너 거기서 내려와 봐라. 너 자신을 구원해 봐라. 이것이 우리의 신앙 가운데 계속적으로 돌출되는 행동이거든요. 가관도 아니죠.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지셔야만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지 우리에게 구원이 미치는 것인데, 우리의 논리는 너가 만약 다른 사람을 구원했다면, 그리스도면 너 자신부터 구원해봐라 는 논리로 예수님을 비아냥거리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논리가 있습니다. 그냥 마냥 멍청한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그 논리가 강화되고 강화되다 보면 예수님을 내몰게 되는 거죠. 우리 논리가 맞는지에 대한 검토를 해야지 내가 이것에 대해서 진심이 있는가에 대한 감정적 확인만 하니 내 스스로를 하나님 앞에 돌아볼 겨를이 별로 없게 되는 겁니다. 삼십구 절부터 제가 쭉 읽겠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한 거냐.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행악자들 둘은 다른 복음서에서 보면 같이 욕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희한하게도 한 사람이 변화합니다. 왜 그렇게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는 십자가에서 여러 말을 들으면서 변화했는지, 기존에 들었던 말이 갑자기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이 안에서 내면의 변화를 일으켰는지 우리는 알 수 없으나, 똑같은 행악자였고 똑같이 욕을 했던 자인데 갑자기 그가 하나님의 나라를 인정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면서 엎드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 즉 예수님께서 죽고 나서 나중에 재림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것뿐이면 됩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하시는 약속은 내가 오늘 나와, 즉 이 순간 자체입니다. 죽고 나서 그 순간 자체 너가 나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 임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우리에게 소망과 희망을 가져다 주는 한 가지 사건. 늘 행악자로 있으나 한순간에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할 때 그 과거의 모든 행악들이 우리를 덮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가 우리를 덮어버리는 사건. 이 행악자가 어떠한 삶으로 삶의 변화를 일으켰는지를 전혀 확인할 수 없지만 그 고백을 듣고서 그 내면의 진실함을 알아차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그걸 보면서 여전히 여전히 죄를 짓고 여전히 넘어지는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우리에게 소망의 빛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예수님의 공로를 바라보게 됩니다. 이걸 생각하면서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을 비방하고 이상한 논리로 하나님을 몰아세우는 우리의 행악 속에서 이 강도처럼, 행악자처럼 하나님의 구원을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엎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